반갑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 종려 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인데요. 어, 감사한 것은 예수님이 그날을 안식일 다음 날 주일로 딱 맞춰주셔가지고 해필이면 주일날 이렇게 입성하셔서 우리가 주일을 이렇게 종려주일로 이렇게 기념하고 지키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이렇게 종려나무 가지 흔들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 좋겠는데요. 어, 그러지는 못하지만 마음으로 우리 이 종려주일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어린 나귀 타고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스라엘에서는요, 지금도 해마다 종려주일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아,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출발했던 그 마을 백, 벳바게라는 마을에서 그 행렬이 출발을 하는데요. 그 당시 사람들처럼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루살렘까지 행진을 하는데 그 영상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الرب معكم.
네. 어, 아마 뭐 이제 이번 종려주일 때도 아마 많은 사람들이 종려주일 저 행렬에 함께 할 텐데요. 어, 우리가 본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에 찍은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한참일 때도 저 정도 인파가 몰린다면 평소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릴까요? 우리도 한번 예루살렘 한번 가서 이렇게 같이 참여하고 그 길을 걸어보면 참 좋을 텐데, 오늘은 우리가 예루살렘까지는 못 가도 어, 그때 그 시간 속으로 한번 들어가셔서 어, 예수님의 그 나귀 타고 오는 그 모습과 또 함께 호산나 외쳤던 어, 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벳바게에서 예수님이 나귀를 타셨는데요. 벳바게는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나오지는 않죠. 베다니라는 이제 마을은 많이 나오는데 베다니에서 예루살렘 가는 길, 길에 있는 마을입니다. 제가 지도를 한번 준비해 왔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려면 바로 이제 곧장 내려오면 사마리아를 거치는데 유대인들은 그러지 않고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강 동편 길 따라 쭉 내려오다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를 거쳐서 베나, 베다니 그리고 벳바게 예루살렘으로 길을 가는데요. 어, 저렇게 평면으로 보면 조금 이제 좀 조금 더 이해를 우리가 잘 안 돼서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입체적으로 그린 그림을 하나 더 준비를 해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그림 보여주세요. 저 멀리 어, 이제 가운데 저기 북쪽에 아, 위쪽에 여리고가 있죠. 여리고에서부터 쭉 오다 보면 베다니에 오는데요. 베다니가 감람산 아래쪽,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감람산 너머 아랫마을에, 감람산 아래에 있는 도시, 아, 이게 마을이 베다니입니다. 그래서 베다니에서 이렇게 감람산을 쭉 거슬러 올라오면 감람산 거의 정상에 벳바게라는 마을이 있고요. 그래서 감람산을 넘어오면 어, 기슭에 겟세마네가, 겟세마네 동산이 있고 예루살렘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어, 이 겟, 벳바게에서 나귀를 타고 이렇게 예수님이 이제 가셨던 거죠. 아까 그 영상에도 보면 쭉 내리막을 내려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예수님이 벳바게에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벳바게에 도착했을 때 맞은편 마을로 가서 나귀를 끌고 와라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했다는 것인데요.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려고 그러셨던 것이죠. 어, 벳바게, 아까 우리 그림 한번 보여주시면 아까 영상에도 나왔듯이 벳바게에 벳바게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그 행렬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 벳바게 교회 안에는 성화가 있습니다. 강대상 뒤에 이제 성화가 있는데요. 어, 확대된 그림 보여주시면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오는 그 장면을 어, 그려놓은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이 저기서부터 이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했는데, 우리는 이 장면을 아, 예수님이 예루살렘 들어가실 때 하신 장면, 아, 나귀를 타신 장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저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장면은 왕이 오는 장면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그러니까 솔로몬이 왕이 될 때 기름을 부음 받고 왕이 되고 난 뒤에 다윗의 노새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갈 때 백성들이 환호했던 그 장면, 이 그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호했던 그 장면이 바로 예수님이 지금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그 장면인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그렇게 오는 모습을 보면 왕이 오신다, 그렇게 이해를 했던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유대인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셨다, 이렇게 이해, 이해, 그렇게만 이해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마태복음의 말씀을 보면요, 나귀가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마리 중에서 두 마리를 다 끌고 오라고 하셨고 그 중에 한 나귀를 타셨는데요. 아, 그때 그 장면을 그린 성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준비해 왔는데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두 마리 나귀 중에서 어느 나귀를 타셨나요? 이 그림에서는 어미 나귀를 타셨습니다. 이 맞나요? 아니죠. 어, 예수님은 새끼 나귀를 타셨습니다. 그런데 두 마리를 끌고 왔는데 어미 나귀를 타지 않고 실제로는 새끼 나귀를 타셨다고 한번 저 그림에서 한번 보시면 어떨까요? 그 모습이 참 이해가 안 되죠. 어린 나귀를 타셨다면 예수님이 발이 땅에 닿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발을 들어야 되고, 그렇게 어미 나귀 옆에서 아기 나귀를 타신 예수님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 절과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그러니까 우리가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서는 그냥 나귀 새끼 이야기만 합니다. 어미 새끼 이야기는, 어미 나귀 이야기는 하지 않고요. 그냥 나귀 새끼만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언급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분명히 어미 나귀와 아기 나귀가 함께 있었고 제자들이 그 두 나귀를 같이 끌고 왔는데 예수님이 그 중에서 어미 나귀를 탄 것이 아니라 아기 나귀를 탔다라는 거죠.
어쩌면 제자들이 놀랐을 수도 있습니다. 어, 예수님이 왜 어미 나귀를 타지 않고 아기 나귀를 타실까? 그것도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보지 않은 나귀라고 하니까 더 어리고 어, 연약했을 겁니다. 그러니 안쓰러울 정도로 예수님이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왜 그러셨을까? 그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러셨던 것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러니까 이 스가랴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나귀 중에 작은 나귀를 타실 것이라고 예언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아기 나귀를 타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아, 예언 때문에 그랬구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랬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왜 예언서에서는 메시아가 어린 나귀를 타야 한다라고 예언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메시, 메시아는 겸손의 왕으로 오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겸손하여서 나귀 새끼를 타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지만 겸손의 왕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로마 황제나 로마 장군들처럼 말을 탄 것이 아니라 또 솔로몬 왕처럼 노새를 탄 것도 아니고 나귀를 탔는데 그것도 더 낮은, 더 어린 나귀를 타심으로 더 낮아졌던 것입니다. 어미 나귀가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심으로 말미암아 발이 땅에 닿을 정도로 어쩌면 볼품없는 모습으로 더 낮아진 겸손의 왕으로 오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왕에 오르는 세상적인 영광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 길은 십자가에 죽, 죽으러 가는 죽음의 길, 더 낮아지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요, 구유에 누우셨습니다. 그리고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데 어린 나귀를 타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에, 그 길이 십자가에서 생을 마감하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은 낮아지고 낮아지셨습니다. 지극히 낮아지셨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낮은 자도 구원하시고 세상의 그 어떤 낮은 자리까지도 내려가시려는 예수님의 낮아지심의 그 모습을 우리가 이 시간, 이 종려주일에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환호하느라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지 못하면 안 되는데요. 그 모습, 낮아지신 예수님, 영광의 왕으로 오신, 낮아지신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또 기뻐하고 영광 돌리는 이 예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종려주일에 우리의 모습은 어때야 되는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그 사람들의 모습은 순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매어 있는 어린 나귀를 그냥 끌고 와라 라고 말합니다. 그냥 값을 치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끌고 오라고 하는 명령에 아마 제자들은 당혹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였고요. 또 가서 예수님이 하신, 하라고 하신 대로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는 말을 그 주인에게 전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순종해서 갔고요. 또 그 나귀 주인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는 말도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러자 나귀 주인도 순순히 그 어미 나귀와 아기 나귀도 함께 내어주었습니다. 이 이들의 순종의 모습이 있었던 것이죠. 종려주일에 보여주었던 사람들의 모습은 그 첫 번째는 바로 순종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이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더욱 빛나게 했던 것이죠. 겸손의 왕에게 우리도 오늘 순종의 모습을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는 음성이 우리에게 들릴 때 때로는 당혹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음성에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의 뜻에 따라 살겠습니다. 그렇게 순종의 고백을 드리는 이 종려주일의 예배가 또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람들의 모습은요, 예수님을 향한 존경의 모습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그러니까 제자들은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탈 수 있도록 어린 나귀에 얹어서 예수님을 태웠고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 가시는 길 앞에 겉옷을 벗어서 깔았고 또 나뭇가지를 꺾어서 흔들면서 또 그 길에 깔았습니다. 아, 이것은 왕을 환호하고 또 왕에게 존귀를 표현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아, 이렇게 겉옷을 벗어서 길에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모습, 왕을 환호하고 왕에게 존경의 표시를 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종려주일인 오늘 우리도 이들처럼 또 지금도 해마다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는 종려주일의 그 행사처럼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어, 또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존귀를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그 모습으로 오시는 예수님께 우리는 존귀와 또 존경을 올려드리는 이 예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라 늘 어린 양이 타고 오신 예수님, 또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나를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께 늘 감사와 존귀를 또 영광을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모습은요, 예수님을 향한 찬양의 모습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아까 우리가 봤던 영상에도 보면 이 종려주일 행사에서 빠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찬송입니다. 찬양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 행렬이 아까 본 영상은 좀 이제 이렇게 짧게 이제 편집한 영상인데요. 아주 길게 그 전체 영상을 보면 곳곳에 사람들이 찬양하는 모습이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정말 인종과 나라와 상관없이 함께 어울려서 찬양하면서 그 행렬을 가는 모습을 보면서 참 꽤 인상 깊었습니다. 아, 저 모습이 천국에서 정말 온 세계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 그렇게 같아 보였는데요. 우리도 하나님을 늘 찬송하고 그 예수님, 나귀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찬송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 이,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호산나 그러면서 찬송을 했는데요. 이 호산나는 구원하소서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말입니다. 아, 사실 근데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히브리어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그 칠십오 년밖에 안 됐는데 히브리어를 다 잃어버렸습니다. 다 잃어버리고 아람어, 바, 이 아바, 그 바벨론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호산나는 평소에 쓰는 말이 아닌 거죠. 그냥 이 히브리어 어, 호산나, 마치 구호처럼 기쁨과 환호의 구호처럼 사용되었던 그 말이 호산나였고요. 또 다윗의 자손은 메시아를 뜻하는데, 그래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하면 어, 메시아여 만세, 이런 어, 메시아여 구원하소서, 메시아 만세, 이런 환호성 같은 어, 그런 찬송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겸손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환호하며 찬송했었는데요. 우리도 예수님, 나귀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도 늘 찬송의 마음, 또 찬송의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도 이 사람들처럼 겸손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께 순종과 존귀와 영광을 또 찬송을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제자들과 나귀의 주인처럼 순종을 먼저 드릴 수 있어야 하고요. 또 겉옷을, 겉옷을 벗어서 땅에 깔고 종려나무를, 나무 가지를 흔드는 그런 존경도 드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라는 그 환호와 찬송도 늘 우리가 드려야 할 것입니다. 어, 사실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어, 정치적인 메시아로 그렇게 환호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내가 세상적으로 나를 높여줄 그런 어, 왕으로가 아니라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또 십자가에 우리, 우리를 위하여 못 박히시서, 못 박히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늘 감사하고 또 존경드리며 또 영광 돌리며 찬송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세상적으로 높여주는 그런 왕이 아니라 겸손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께 또 감사와 찬송 드리는 이 예배, 종려주일 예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는 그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은요, 이 예수님의 모습처럼 겸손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찰스 콜슨이라는 미국의 기독교 작가가 있는데요. 그분의 책 중에서 그리스도인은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제목의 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아주 재밌는, 그러면서도 좀 엉뚱한 묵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만약에 예수님을 태운 그 어린 나귀가 착각을 해서 사람들이 막 환영하는 것을 자기한테 하는 줄 알고 답례하려고 벌떡 일어났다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 엉뚱한 상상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랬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이 떨어지셨겠죠. 그리고 그 나귀는 환영은커녕 망신을 당했을 겁니다. 근데 우리도 그런 나귀 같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을 태우고 가는 나귀라는 것입니다. 순종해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도 겸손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때로는 순종하고 존경, 존귀를 드리고 찬양하면서도 가끔은 그 영광을 우리가 가로챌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늘 겸손함으로 영광도, 모든 영광도 다 하나님과 예수님께 돌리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때로는 순종하고 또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하지만 어떨 때 그 영광을 내가 차지하려고 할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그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태우고 가는 나귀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구주로 고백하고 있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 어린 나귀를 타고 겸손의 왕으로 오셨으니 우리도 겸손히 예수님을 태우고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과 낮아짐이 우리의 믿음을 더욱 깊이 있게 뿌리내려 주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를, 우리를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더욱 겸손하게 또 더욱 낮아지셔서 나무가 뿌리를 내리듯이 더 깊이 더 낮게 겸손해짐으로 하나님께서 싹 틔우시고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은혜가 늘 가득한 칠십 주년 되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땅에 겸손의 왕으로 오신, 아, 겸손의 왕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철저하게 낮아지시고 겸손의 모습으로 오셨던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온 세상을 호령하며 오셔도 되는데 예수님께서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셨고, 그 길은 세상적인 왕이 되기 위함이 아니라 유월절 어린 양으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심을 가셨음을 기억하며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종려주일인 오늘만큼은 더더욱 하나님 그 예수 그 사람들처럼 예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호산나 외치고 찬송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었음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 고난주간에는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도 묵상하게 하옵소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겸서, 겸손해지는 모습으로 살게 하시고 순종하는 자를 쓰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께 늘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칠십 주년을 맞이하였으니 더 낮아지게 하시고 더 겸손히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셔서 하나님이 높이시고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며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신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